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꽃동산 다육에서 세트 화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동안 쪼꼬미 세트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했고요. 오늘은 조금 커다란 아가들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아이 1번부터 4번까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오늘은 이 아이들 구매하시면 키움토 선물로 드립니다. 첫 번째 1번 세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1번은 오렌지 에보니, 퍼플 샴페인, 원종애성, 화월야, 글램핑크, 퓨베센스, 집시, 아모로파티, 더스틴 로즈까지 9종에 65,000원인 거고요. 키움토 3kg 선물로 드리고요. 무료 배송 해드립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 하나씩 볼게요. 이 아이는 더스틴 로즈입니다. 더스틴 로즈 이 아이 10cm 풀분에 쌍두루 너무 예쁘죠. 보라보라해서 예쁜 이 아이 더스틴 로즈 있고요. 이 아이 오렌지 에보니, 이 아이도 지금 12cm 포트에 이렇게 사이즈 좋은 오렌지 에보니가 들어가고요. 이 아이는 화월야입니다. 이 화월야는 살짝 뽀얀 백분이 있으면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가 좀 더 물이 들면 잎장이 살구 핑크로 예쁘게 물이 드는 이 아이 화월야 잎장 단수 보세요. 촘촘해서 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 화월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7.5cm 포트에 아모르 파티, 이 아이는 얼룩덜룩하게 물이 드는 게 매력인 아모르 파티 있고요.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 보세요. 이 아이 7.5cm 포트에 있는데 이 아이가 굳혀졌기 때문에 이렇게 각이 있고요. 뽀얗고 색감도 너무 예쁜 퍼플 샴페인 있고요. 이 아이는 원종 애성입니다. 이 원종 애성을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어요. 색감 너무 예쁜 이 원종 애성, 이 아이는 적심해서 키워도 잘 자라는 아가예요. 원종 애성 있고요. 이 아이는 집시 군생입니다. 집시 군생도 가격 꽤 있는데 보라보라해서 예쁜 집시 군생 있고요. 그리고 <laughs> 이 아이 퓨베센스 너무 예쁘죠. 이 아이 뽀얀 솜털이 있으면서 너무너무 귀여운 이 아이 퓨베센스, 이 아이 7.5cm 포트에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글램 핑크. <gasps> 세상에 이 글램 핑크가 완전 달달 굳혀져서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여쁜 글램 핑크까지 있고요. 요 1번 세트 65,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 구매하시면 예쁘게 분갈이 하시라고 요 키움토 3kg 6,000원 하거든요. 이 아이 선물로 드려요. 2번 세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화이트 미니마, 아이코이리스, 브론즈금, 케라리언, 온슬로, 플로리디티, 레드벨, 서브세실리스 금, 박그림까지 해서 9종에 64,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도 키움토 3kg 하는 이 아이 선물로 드립니다. 이 아이 첫 번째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입니다. 이 플로리디티는 자구도 잘 나고 빨갛게 물이 들면 진짜 어여쁜 플로리디티 있고요. 이 아이는 레드벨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이 아이가 지금 잎장 촘촘해지고요. 짤뚱해져서 색감 너무 예쁘죠. 레드벨 이름이랑 딱 잘 어울리게 물이 들어있어요. 요즘 물이 전부 다 빠질 텐데도 이렇게 어여쁜 레드벨 있고요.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요 온슬로우 보세요. 빨간 포트 온슬로우 너무 예뻐서 저도 탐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여쁜 요 아이 완전히 빨간 포트에서 굳혀졌죠. 요 온슬로우가 녹빛이었다가 노란빛이 있다가 레몬 노란빛 있다가 물이 더 들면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데 요 아이가 지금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여쁜 온슬로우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케라리언입니다. 뽀얀 백분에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쁜 요 아이 케라리언 있고요. 요 아이 브론즈 금입니다. 브론즈 금, 요 아이 국민금 많은 분들이 사랑해줬던 요 브론즈 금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7.5cm 포트예요. 요 아이 아이코이리스, 요 아이도 이렇게 완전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쁘죠. 녹빛이랑 핑크빛이 잘 어우러지는 요 아이 아이코이리스 있고요. 요 아이는 화이트 미니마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10cm 포트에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가 아직 굳혀지진 않았지만 이 아이가 좀 더 굳혀지면 잎장 짤뚱해지고 완전 손톱 매력적인 이 아이 화이트 미니마 군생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 박그림입니다. 요 박그림 보세요. 완전 꽃동산 다육에서 달달 굳혀지고 너무 멋있는 요 아이 박그림. 지금 이 아이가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이 아이 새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잎장이 빨갛게 물이 드는 요 박그림 창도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섭세실리스 금, 요 아이 지금 10cm 포트에 사이즈 좋은 아가예요. 요 사이즈 좋은 요 아이 섭세실리스 금까지 해서 9종에 64,000원인 거고요. 키움토 선물로 드려요. 3번은 명품 세트입니다. 요 3번 명품 세트, 요 아이는 머라리언, 레몬로즈 금 군생, 블루 드래곤, 쌍두, 애플망고 군생, 레종, 블러드 마리아 이렇게 해서 6종에 16만 4천원인 거고요. 요 아이는 키움토 3kg 드리고요. 다육경 300g짜리 요 아이 300g짜리 스프레이 요 아이 7,000원 하는 거로 알고 있어요. 요 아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름표 100개 요 아이 들어가요. 이렇게 선물이 3종입니다. 키움토, 다육경, 이름표까지 해서 3번 세트 선물 소개시켜 드렸고요. 하나씩 볼게요. 요 아이는 머라리언입니다. 완전 대박이죠. 요 아이 화분이 15cm 풀분에 꽉 차 있고요. 잎장 환엽인고 통통해 갖고 너무 멋있는 요 아이 머라리언 요 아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 아이 완전 탐나는 레몬 로즈 금 군생입니다. 완전 꽃다발처럼 너무 예쁘죠? 이렇게 멋있는 요 아이 레몬 로즈 금 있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애플망고, 아이고 아이고, 요 아이 애플망고 군생입니다. 요 아이 10cm 풀분에 이렇게 자구가 너무 많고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름 너무 잘 지었죠? 애플망고 둘, 넷, 여섯, 여덟, 팔두 군생으로 되어 있네요. 요 애플망고 군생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음에 요 아이 블루 드래곤 쌍두입니다. 너무 멋있죠? 요 아이 손톱이 매력적이고 연꽃처럼 잇장 싹 오므리는 요 블루 드래곤 군생 쌍두, 요 아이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몸값이 많았었는데 요즘 요 아이 완전 가격 착해졌고, 요 아이 완전 요즘 많은 분들이 국민 다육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블루 드래곤 쌍두를 한번 키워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블러드 마리아입니다. 요 아이는 블러드 마리아, 말 그대로 핏빛으로 물이 들어서 블러드 마리아라는 이름이 생긴 거고요. 요 아이 물이 살짝 빠졌죠. 이렇게 멋있는 요 아이 블러드 마리아, 요 아이 10cm 풀분에 꽉 차 있어요. 사이즈 좋은 블러드 마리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레종입니다. 색감 보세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요 아이 지금 15cm 풀분에 있고요. 사이즈 좋고 너무 멋있고 이렇게 색감 진하고요. 잎장 짤뚱해졌고 완전 달달 굳혀진 요 레종까지 해서 요 아이 3번 세트 6종 설명드렸어요. 다음은 완전 명품 4번 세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4번 세트는 흑운, 샤르먼, 카시오 적금, 레드콘, 멕시코 로즈 군생, 라탐, 대품 사이즈까지 해서 요 아이 16만 8천원인 거고요. 요 아이도 선물은 아까 3번 세트랑 똑같아요. 키움토랑 다육경 300g 스프레이 7,000원짜리, 그리고 이름표 100개 해서 요 아이 4번 세트 이렇게 선물까지 설명드렸고요. 요 아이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흑운입니다. 요 흑운 보면은 지금 자구를 하나, 둘, 셋, 자구를 3개 달고 있고요. 요 아이 지금 사이즈가 20cm 포트에 있어요. 사이즈 엄청 큰 대품 사이즈인 거고요. 요 4번 세트는 제가 볼 때 매니아님이 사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샤르먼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색감 너무 예뻐요. 지금 요 아이가 물이 조금 빠졌어요. 흑운이라서 진짜 검붉은 빛감으로 멋있게 물이 드는 요 흑운 있고요. 다음에 샤르먼입니다. 요 샤르먼도 요 화분 사이즈가 20cm거든요. 너무 멋있어요. 사이즈 엄청 큰 거고요. 요 아이 잎장 환엽으로 해서 환엽으로 되어 있고 잎장 총수도 단수도 완전 촘촘하게 잘 되어 있는 요 샤르먼 요 아이 너무 멋있습니다. 옆에서 볼게요. 완전 잎장 환엽으로 해서 너무 멋있는 요 아이, 너무 커서 들기도 힘듭니다. 완전 20cm 포트에 꽉 차 있는 요 샤르먼, 와, 항공샷으로 보니까 더 멋있죠. 요 아이 샤르먼 있고요. 그 다음에는 요 아이 레드콘입니다. 저 아이 옆에 있으니까 요 아이 왜 이렇게 작아 보이나요? 요 아이 11cm 풀분에 꽉 차 있는 요 레드콘 커다란 사이즈예요. 레드콘이 조그만 포트에 있는 아가들도 많은데 요 아이는 지금 큰 사이즈에 있는 요 레드콘 손톱 너무 멋있죠? 이렇게 멋있는 요 아이 레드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 카시오 적금입니다. 요 카시오 적금 환엽을 해서 너무 멋있고요. 요 아이도 화분이 15cm 풀분에 13cm인가? 요 풀분에 사이즈 좋은 요 카시오 적금 너무 멋있죠? 요 사이즈 좋게 나와 있는 요 카시오 적금, 요즘 카시오 적금도 작은 사이즈도 많이 나오는데 요 아이는 완전 대품 사이즈예요. 카시오 적금 있고요. 요 아이 멕시코 로즈 군생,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정말 꽃다발 같아요. 완전 초록 장미 꽃다발 같은 요 아이 멕시코 로즈 군생 요 아이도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요 아이는 라탐입니다. 라탐 대품 <laughs> 거짓말 못해서 제 얼굴 말합니다. 완전 사이즈 커다란 요 라탐까지 해서 멋있죠. 완전 한 송이 연꽃 같지 않나요? 너무 멋있는 요 라탐 항공샷으로 볼게요. 멋있죠? 이렇게 멋있는 요 라탐까지 해서 요 4번은 6종 세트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꽃동산 다육에서 1번부터 4번 세트까지 보여드렸고, 이어서 꽃동산에서 출시한 키움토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꽃동산 다육의 키움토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아이는 소포장 3kg에 6,000원입니다. 3kg에 6,000원인데 이 아이는 봉지로 주문 가능해요. 그러니까 3, 6, 18, 18kg까지 주문 가능하니까 6봉지까지 가능한 거고요. 이 아이들은 다육이랑은 별도로 배송해요. 왜냐면 요 흙이 무거워서 요 흙 무게 때문에 다육이가 눌려갖고 다육이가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흙은 별도 배송하는 거고요. 요 아이들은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인 거고 5만원 이하는 택배비가 발송되는 건 똑같아요. 요 흙 재료가 어떤 아이가 들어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상토, 펄라이트, 녹소토, 혼탄, 소림마사, 산야초, 화산석, 그리고 다육이볼, 해충약. 요 키움토에는 특이하게 요 해충약이 들어가요. 그래서 요 해충약을 섞어서 하니까 아무래도 깍지 예방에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키움토에 어떤 흙이 들어가는지 보여드렸고요. 여기 키움토를 나는 이렇게 혼합된 키움토를 사서 써도 되지만 나는 내가 흙을 만들어야겠어요 하시는 분을 위해서 소포장도 준비를 했어요. 이 아이는 상토예요. 상토 한 봉지에 2,000원인 거고요. 요 난석도 난석 휴가토라고도 부르죠. 이 아이도 한 봉지에 2,000원. 그리고 세척마사인데 중립 세척마사 2,000원, 소립 세척마사 2,000원 하는 거고요. 훈탄은 여기 써 있는 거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 식물의 건강한 뿌리 성장을 위한 배수성, 보수성 이런 게 좋다고 하는 거고요. 산성 토양을 중화시킨다고 해요. 요 아이 한 봉지에 3,000원. 그리고 요 펄라이트도 가벼워서 너무너무 좋죠. 3,000원인 거고요. 질석, 수분을 오래 유지하는 질석, 뛰어난 보습력이랑 양분 보존 능력이 있고 고온 처리 무균 상태라고 하는 질석 3,000원. 그리고 여기 화산석이 있습니다. 요 화산석 소립인 거고요. 요 아이는 소립 적화산석 5,000원, 흑화산석 요 아이도 소립으로 5,000원인 거고요. 저곡토예요. 저곡토도 소립인데 저곡토는 사이즈가 좀 좋아 보이네요. 요 아이도 고온 살균 처리해서 청결하고요. 보수성, 배수성, 통기성이 탁월하고 생육 환경을 최적으로 만들어 준다고 해요. 요 저곡토 5,000원. 그리고 자연의 산야초 요 아이 2리터에 5,000원인 거고, 요 산야초는 저곡토, 녹수토, 동생사, 제올라이트, 소성토, 난석을 엄선해서 균형 있게 배합한 고급 산야초예요. 그래서 난 이것저것 사기가 힘들어 그러면 요 산야초를 사시면 돼요. 여러 가지가 혼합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요 아이는 100% 지렁이 분변토입니다. 요 100% 지렁이 분변토 1kg에 7,000원 있고요. 그리고 다육이 볼 있습니다. 다육이 볼 요 아이 2.5리터 한 봉지에 8,000원. 이렇게 해서 각자의 부자재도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laughs> 요 아이 이름표 노란색 이름표인데요. 요 아이 100개에 3,000원이에요. 100개에 3,000원 있고, 요 아이 뿡뿡이, 요 뿡뿡이 5,000원이에요. 요 아이 진짜 바람 잘 불어지거든요. 요 완전히 다육생활의 기본 요 뿡뿡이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핀셋인데요. 요 아이는 파키스탄용이에요. 저도 요거 사용하고 있는데 의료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엄청 잘 집어져요. 롱 핀셋 8,000원 있어요. 요 아이는 다육경입니다. 요 다육경, 요 원액, 요 아이는 영양살균 해독 500g짜리 9,000원이에요. 500g짜리 9,000원 있고, 요 아이가 스프레이로 나오는 게 있어요. 요 아이 300g인데 요 아이는 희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요 아이는 7,000원, 영양살균 해독하는 다육경 플러스 스프레이 7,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는 다육경 플러스인데 벌레 퇴치제로서 살균, 살충, 해독이 되는 아이고, 요 아이 500g에 9,000원인 거고요. 요거랑 똑같은 요 다육경 플러스 요 300g인 거고요. 요 아이는 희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면 돼요. 스프레이로 되어 있는 요 다육경 벌레 퇴치제 요 아이는 7,000원이에요.